뭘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아, 그거 가지러 가는 거야? 그게 그렇게 열심히였어? 떨어지지 마. 그거 주려고 그렇게 열심히 먹었어? 뭐해 지금 거기 매달려서? 너 떨어진다. 떨어진다. 야, 엄마 발 아니었어. 너 떨어졌어. 이 뚱꾸야. 엄마 발 아니었어. 너 떨어졌어. 너 진짜. 엄마 아무리 그렇다고 더러운 발로 그러기 있기요? 음, 그러게. 너가 일어설 수 있으면 저걸 할 수 있는데 못 일어서니까. 지우야, 엄마 여기 있다. 까꿍. <laughs> 까꿍. 아이고 좋아. 까꿍. 아이고 좋아. 엄마 숨었다. 어, 엄마 빼꼼해서 엄마 보는 거야? 너 깜찍하게 빼꼼해서 엄마 보기 있기. 까꿍. 까꿍. 엄마 여기 있지롱. 까꿍. 아! <laughs> 엄마 숨었다. 엄마 봤다. 엄마를 찾네. <laughs> 엄마 여기 빼꼼해서 찾았어? 까꿍. 이번에 엄마 이쪽이지롱. 까꿍. 아, 엄마. 이번에 문 닫고 해볼까? 까꿍. 아들 까꿍. 까꿍. 아들 까꿍. 까꿍. 아들 까꿍. 이거 못 찍겠다, 지우야. 찍으면서 못하겠다. 엄마랑 그냥 놀이하자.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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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랬어? 까꿍 까꿍. <laughs> 까꿍! 엄마 빼꼼 했어요, 지우가? 엄마 빼꼼! 빼꼼! 엄마 빼꼼 까꿍! 까꿍! 문 열고 와봐, 지우야. 지우 문 열고 올 수 있어? 까꿍! 이렇게 열리는 건데, 지우야. 와볼 거야? 엄마한테? 아! 엄마한테 와볼 거야? 까꿍! <laughs> 우리 이쁜이. 오, 우리 이쁜이가 좋아하는 붕붕카네. 붕붕, 붕붕카. 붕붕, 붕붕, 붕붕카. 너 넘어지면 다쳐? 아야, 넘어오기 힘들어? 어. 음. 여기 넘어오기 힘들구나, 지우가. 음. <gasps> 와, 힘들어도 지우가 해볼 거야? 우리 지우가 힘들어도 한번 해볼 거구나. <gasps> 우리 지우 너무 잘하네. <gasps> 아우, 잘해, 아이, 잘해. 아이고, 잘해. 우리 지우 너무 잘해요. 너무 착해, 너무 착해. 어이구, 잘했어요. 어이구, 잘했어요. 넘어왔어? 우리 지우는 넘어왔구나. 너무 잘해요. 와, 우리 지우 처음으로 문 통과했네. 이야, 우리 지우가 처음으로 문을 통과했구나. 아이고, 잘했어요. 이쁜이. 아이고. 아유, 우리 이쁜이가 처음으로 문을 통과했구나. 붕붕카 가지러. 엄마 붕붕카 너무 좋아요. 엄마 붕붕카 너무너무 좋아요.
엄마 붕붕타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 아들은 바빠요. 바빠요. 까꿍. 음, 이쁘니 까꿍. 어디가 어디가. 그거 잡으러 가요. 또 그거 흔들려고. 엄마 이거 흔들면 소리 나는데요. 내가 더 흔들면 더 소리 나요. 지우가 좀 칭얼대네. 뭐가 맘대로 안 돼, 아들? 어떤 거 어떤 거 할까? 이거 할 거야? 이거 뭐 까꿍 하는 거다. 여기 토끼 친구 있지? 지우 여기 토끼 친구 있어 없어? 음. 토끼 친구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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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깡총 까꿍! 깡총 깡총 까꿍! 깡총 깡총 까꿍! 지우도 해보세요. 깡총 깡총 까꿍!
누구세요? Who's there? 어서 오세요. Welcome home.